대구광역시 볼링협회장배 TBC 볼링대회 11월에 예선을 치른 남녀 동호인들의 개인전 결승이 시작되겠습니다. 선수 소개되고 있는데요. 사무볼링장 레인보우 클럽 박혜선 선수입니다.
배정희 코치님,
배정희 코치 소개됐습니다. 오늘은 코치 자리에 앉아있네요. 성암볼링장 성암클럽 피광복 선수, 벌써 3게임째죠. 박헌유 코치 소개됐습니다. 앞서 준준결승에서도 이제 핸디 27점을 가진 정정심 선수와 경기를 가진 피광복 선수 212점 기록했고요.
<laughs> 네. 네.
준결승에서 205점으로 김종철 선수를 누르고 결승에 진출했는데 박혜선 선수는 이제 여성 핸디 12점이 있습니다.
네. 자, 오늘은 정말 피광복 선수가 핸디와의 싸움입니다. <laughs>
박혜선 선수는 만만한 선수는 아닙니다.
그럼요.
2015년부터죠.
네.
예, 19회, 20회, 그리고 올해 21회까지 문체부 장관기 전국 시도대항 볼링대회 종합 우승 3연패 주역이지요.
네.
1프레임 스트라이크 기록하는 박혜선 선수입니다. 다시 한번 보죠.
자, 박혜선 선수는 기본적으로 자, 우수한 선수였지만 2017년도 후반기부터 상승세를 지금 타고 있는 자, 시기인데요.
예.
자, 원래 핸드볼 선수였어요. 네, 박혜선 선수는.
예. 피광복 선수입니다. 오늘 준준결승, 준결승을 거쳐서 결승까지. 피광복 선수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TBC 볼링의 첫 출전임에도 불구하고 어려운 경기들을 잘 헤쳐나갔고요.
네. 네.
오늘 슬라이딩 동작이 매끄럽지 못했음에도 불구하고 여러 가지 핸디캡을 극복을 하고 이제 결승까지 올라왔습니다.
네.
피광복 선수.
아주 대단한 선수인 것 같아요.
예.
네.
역시 스트라이크입니다. 박혜선 선수 스트라이크, 그리고 피광복 선수 역시 스트라이크. 다시 한번 보죠. 피광복 선수의 1프레임 스트라이크 장면.
자, 오늘 그 피광복 선수 때문에 행복해지는데요. 아주 어프로치 동작, 스윙, 레인파 아주 완벽한 동작을, 볼링을 구사를 하고 있는 피광복 선수입니다.
네. 예. 상체를 완전히 숙여서 투구하는 모습인데요.
네.
피광복 선수.
저희가 그 타종목이지만 그 골프 그 박세리 선수가 양말을 벗었던 그 순간에 그 많은 국민들이 환호를 했듯이 뭐 스포츠 스타들이 방금 이야기했지만 어떤 그 핸디캡을 이기고 뭔가 이뤄냈기 때문에 참 대단한데요.
<laughs> 예. 예.
오늘 피광복 선수 같은 경우에는 여러 가지 힘들 수 있는 상황을 잘 극복을 하고 네, 이뤄낸 지금 결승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
2프레임 넘어갑니다. 스트라이크입니다. 자, 가온이 아빠, 예, 피광복 선수.
네.
다시 한번 보죠. 2프레임 스트라이크 장면.
자, 선수들이 pocketing이 되어도 7번 핀, 10번 핀을 남기는데 방금 같은 경우에는 1번 핀이 두껍게 겨냥이 되었지만 자, 에너지를 가지고 있는 자, 공이 활발한 핀 액션을 만들어냈죠. 자, 행운이 아니었고 실력입니다. 네.
네. 이제 박혜선 선수 1프레임 스트라이크였고요.
네.
2프레임 첫 번째 투구. 박혜선 선수가 4강 결정전 248점으로 1위를 기록하고 결승에 자동 진출해 있었는데요.
네.
2프레임 첫 번째 투구. 자, 이 브로콜리 스트라이크 나왔습니다. 스트라이크 기록하는 박혜선 선수입니다.
자, 볼이 1, 2번 쪽으로 진행이 되어서 자, 공이 자, 밀고 들어가는 직진의 회전으로 자, 뒤쪽 핀까지 자, 스피드로 뒤에 핀도 해결이 됐습니다.
네. 예, 박혜선 선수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대구시 대표로서 문체부 장관기 전국 시도대항 볼링대회 3회 연속 종합 우승을 차지하게 만든 또 주역이기도 하고요.
네.
역시 올해 대한볼링협회장기 시도대항 볼링대회 종합 우승 또 여자부 우승을 차지한 선수입니다.
네.
볼링도 워낙 잘 치는 데다가 TBC 볼링에 자주 이제 소개가 되다 보니까 요즘 뭐 사인을 해줄 정도로 인기가 많다고 하는데 정말 대세네요.
네. 네.
예. 행운이 좀 섞인 스트라이크 이어지고 있습니다. 터키.
자, 박혜선 선수는 재능 기부까지 하고 있어요. 지금 뒤쪽에 그 나이 드신 어머님들이 자, 관람을 하고 있는데요.
예.
박혜선 선수가 볼링을 가르쳐 주기도 한답니다.
예.
네. <laughs> 아주 멋진 세리머니 동작을 보여주네요.
예.
네, 어머님들 계시죠?
이분들 이제, 예.
네, 박혜선 선수가 재능 기부를 하면서 자, 볼링을 함께 어머니들과 즐긴다고 합니다.
네. 피광복 선수입니다. 3프레임. 아, 지금까지 박혜선 선수가 3번, 피광복 선수가 2번을 했는데 모두 스트라이크였고요.
네.
피광복 선수가 준준결승도 그렇고 준결승도 그렇고 3프레임이 늘 문제였거든요.
네, 그렇죠.
이번에 넘어갈 수 있을지. 3프레임 첫 번째 투구 준비합니다. 아, 그걸 생각 안 해야 되는데 어쩔 수 없이 이제 생각이 들 수밖에 없거든요.
네. 자, 어찌됐건 피광복 선수 대단한 선수입니다, 정말.
3프레임 스트라이크입니다. 아, 정말 결승전 다운 경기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네.
자, 3프레임을 이제 넘어섰습니다.
자, 지금 보면 피광복 선수가 레인 파악을 정확하게 했죠. 자, 회전의 방향이 바뀌는 후킹 포인트가 발생이 되는 지점, 자, 앵글을 아주 줄여서 아주 타이트한 라인으로 공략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예. 아, 지금 피광복 선수의 응원단이 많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오히려 피광복 선수보다 더 흥분하셨어요.
네.
1919에 집중을 하고 경기를 응원하고 있는 응원단.
네.
오늘 뭐 성암볼링장은 이성재 대표까지 나와서 지금 응원을 펼쳐주고 있습니다.
네. 자, 지속적인 집중을 하고 있는 피광복 선수인데요.
네.
자, 쉽지 않죠. 한 게임 정도 집중하는 건, 자, 누구나 할 수 있지만 이렇게 연속적으로 집중을 하면서 게임을 하기가.
예.
와우!
넘어갑니다. 포배가입니다. 포배가.
<laughs> 아, 멋집니다. 피광복 선수.
예.
네.
아, 글쎄요. 이게 지금 4프레임 스트라이크 장면인데 TBC 볼링 첫 출전이라고 저희가 몇 차례 말씀을 드렸는데 아, 어려움을 다 이겨내고 지금 결승에서 준준결승이나 이 준결승보다 훨씬 좋은 기량을 선보여주고 있는 피광복 선수인데요.
네. 네.
첫 출전이라고 믿기지 않을 정도로 잘해주고 있어요.
자, 네. 자, 승패와 상관없이 정말 칭찬을 아끼고 싶지 않은 피광복 선수입니다.
네. 이쯤 되면 핸디 12점이 이게 상당히 크게 느껴집니다.
<laughs> 네, 맞습니다.
박혜선 선수도 지금 잘해주고 있기 때문에 현재 터키 포베가에 도전하는 박혜선 선수입니다. 넘어갑니다. 아, 지금 박혜선 선수는 공에 힘이 실려 있기 때문에 1번 핀이 아주 활발하게 핀 액션을 보여주거든요.
자, 보통 1, 2번으로 공이 진입이 됐을 때 스트라이크가 나기 힘든 것이, 자, 공이 직진의 회전의 힘이 부족하면 앞에 있는 두 핀만 처리하고, 자, 공은 왼쪽으로 진행을 해버리기 때문에 스트라이크가 나기 힘든데요.
예. 네.
워낙 박혜선 선수는 자, 공의 스피드 플러스 파워를 안고, 자, 핀 속으로 진입을 하기 때문에, 자, 뒤쪽에 핀들이 자, 맥없이 다 쓰러지는 모습입니다.
예. 그렇죠. 예. 네. 남자 선수 못지않게 예, 공을 굴려주기 때문에 핀들이 아주 활발하게 움직여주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네. 그렇습니다.
사실 정확하게 지금 포켓 입사보다는 브루클린 스트라이크도 좀 있었는데 지금은 너무 헤드핀 쪽으로 치우쳤고요.
네. 네.
3개의 핀이 남았습니다.
자, 지난번 2인조 경기 때, 자, 박혜선 선수가 피니시 동작 때, 자, 본인이 유도하지는 않았지만 파워를 주기 위해서, 자, 저절로 생겨난 동작이 있었는데요.
네.
자, 그 동작으로 아주 멋진 경기를 보여줬었죠. 자, 오늘도, 자, 조금씩 그 동작으로, 자, 파워를 만들고 있습니다.
3개의 핀 깔끔하게 처리합니다.
네.
자, 3번, 6번, 10번이었는데요.
예.
자, 쉽지 않은 스페어 처리였죠. 네. 아주 박혜선 선수에게는 중요한 스페어였습니다. 왜냐하면 스트라이크를 연속해서 기록하다 보면 제일 처음에 자, 멈추는 자, 핀이 남았을 때 자, 심리적으로 좀 부담감을 가질 수 있는데요.
네.
아주 잘했습니다.
예. 이제 피광복 선수입니다. 박혜선 선수가 가장 최근이 이제 10월에 2인조 그때 배정희 선수와 나와서 2위를 했는데 오늘 또 이렇게 개인전 1위로 결승에 진출해 있습니다. 피광복 선수 5프레임 현재 4배가 넘어갑니다. 5배가입니다. 5개 연속 스트라이크 기록하는 피광복 선수.
네. 자, 지금 볼러들이 흔히 그런 말을 하는데요. 골을 파놓았다 는 식의 표현을 하는데요. 지금 피광복 선수는 5프레임까지 계속 같은 그 라인에 아주 정확하게 자, 공을 굴려내고 있는 모습입니다.
예. 지금 피광복 선수가 잡힐 때마다 이 가온이 사진이 같이 계속 잡히는데 아주 환하게 웃고 있습니다.
네. 자, 지금 세 게임 내내 피광복 선수 카메라가 본인을 비출 때마다 지금 저희가 보면 항상 자, 루틴 동작이 항상 일정하죠.
네.
한 번도 빼먹지 않고 자, 본인이 체크해야 되는 부분을 성실하게 체크하면서 어프로치 동작을 진행을 하고 자, 부드럽고 연속적인
네. 아, 넘어가나요? 서네요. 아, 이럴 수도 있군요. 지금 예. 짚는 과정에서 넘어졌기 때문에 하나가 이제 남아있는 걸로 인정이 되죠.
네,
저게 내려오기 전에 넘어갔다면 괜찮은데,
그렇습니다. 자, 남아있는 핀을 세팅해놓은 기계가 자, 내려오기 전에 자, 세워진 것이기 때문에 자, 다시 핀을 세우게 되고요.
예. 예.
네.
저게 내려오기 전에 넘어갔다면 스트라이크로 인정이 되는데 내려오면서 기계에 의해서 넘어졌기 때문에 한 개의 핀을 세우고 이제 경기를 해야죠.
네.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자, 저런 경우는 자, 초구 때 핀이 움직일 때 핀이 자리를 이동한 것이죠.
네.
네. 자, 자리를 이동해서 자, 기계가 내려올 때 걸려서 자, 자, 네.
자, 지금 넘기고 다시 세팅을 하는 과정이 있습니다. 자, 내려왔죠? 핀이 내려왔습니다.
네.
사실 위치를 이동을 해서
네. 그렇죠. 그러면 자, 제자리에 자, 원래의 8번 핀이 서 있던 자리에 다시 놓게 됩니다.
예. 네. 그렇군요.
네.
피광복 선수 입장에서는 아쉽습니다. 이게 자리를 이동할 만큼 핀에 의해서 움직였는데도 넘어지지 않았어요.
그렇죠. 네. <laughs> 네.
처리됩니다.
지금 보면 두 선수 모두 다 동작에 자신감이 있어요.
예.
레인 파악이나 어떤 기술적인 부분은 자, 그 다음이고 두 선수 모두 다 어프로치 동작, 마지막 스윙하는 모습, 눈빛 뭐 이런 모든 제스처를 보면 두 선수 모두 다 오늘 아주 최상의 컨디션과 멘탈이 아주 자신감이 넘칩니다.
네. 예. 자신감 있다는 얘기는 그만큼 경기를 또 즐기고 있다는 얘기거든요.
그렇죠. 네.
아주 기분 좋게 경기를 풀어가고 있는 박혜선, 피광복 선수.
네.
아, 결승전답게 아주 재밌는 경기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네.
박혜선 선수 6프레임. 아, 지금 헤드핀 쪽으로 치우쳤어요. 3개의 핀인데, 자, 이번에는 쉽지 않은 위치입니다. 4번, 7번, 10번이기 때문에 처리를 한다면 4번의 왼쪽을 얇게 공략해서 이제 10번까지 노려봐야 되는데 쉽지 않죠.
네.
이 위기를 어떻게 극복할지 박혜선 선수 6프레임 두 번째 투구.
자, 무조건 네. 두 핀은 잡아야 됩니다.
4번과 7번만 처리가 됐습니다. 오픈. 이 경기 분위기상 이 오픈 하나는 상당히 크게 영향을 미칠 수도 있겠어요.
그렇죠.
지금까지의 경기를 본다면요. 박혜선 선수 7프레임.
자, 지금 두 선수를 굳이 비교해 본다면 박혜선 선수가 피광복 선수에 비해서는 지금 자, 몸의 근육들이 조금 더 뭉쳐 있죠. 자, 어깨 동작 조금 더 편안하게 가져가야지만 자, 본인이 파워를 주기 위해서 만들었던 동작 타이밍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네. 예. 박혜선 선수 7프레임. 첫 번째 투구.
네.
스트라이크입니다. 우리 어머님들이 제일 좋아하시네요.
<laughs>
예. 어떻게 보면 이제 박혜선 선수가 선생님이거든요.
그렇죠.
예.
어머니들에게는 볼링을 가르쳐주는 선생님이죠.
예.
네.
박혜선 선수 7프레임 스트라이크 장면 다시 한번 보시죠. 포켓으로 깊숙이 파고드는 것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공에 힘이 실려 있기 때문에 핀들이 아주 활기차게 움직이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네.
이제 피광복 선수, 저희가 이제 준준결승부터 준결승, 결승까지 올라오게 되면 두 가지가 있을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려요. 체력적으로 부담을 느낄 수도 있고, 하나는 경기 경험 또 레인을 파악하는데 도움이 될 수도 있다고 말씀을 드리는데 피광복 선수는 확실하게 후자입니다.
네. 네. 맞습니다.
예.
<laughs>
7프레임 첫 번째 투구입니다.
자, 그 많은 것들 중에 가장 지금 놀라운 것이 멘탈이죠. 네. 어떠한 <laughs>
스트라이크인데요. 자, 6프레임에 한 차례 커버가 있었고 나머지 6번은 모두 스트라이크입니다.
네. 네.
자, 이번엔 피광복 선수 어프로치 동작을 한번 볼까요? 자, 셋업을 해서 피니시 동작이 가기 전에 자, 진행하는 중간에 자, 피광복 선수 자, 몸에 막대기를 하나 꽂아둔 것처럼 중심이 흔들리지 않고 자, 스텝 오른쪽 왼쪽 중심이 이동될 때도 자, 정확하게 자, 스텝 발의 중심을 이동하면서 자, 꽂아놓은 막대기가 움직이지 않는 것처럼 중심 이동을 아주 잘합니다.
예.
네.
네.
그래서 흔들림 없는 일관성 있는 어프로치 동작을 아주 잘 구사를 하죠.
예.
그래서 스트라이크를 연속하고 이런 좋은 결과를 만들어내는 것이 자, 공을 굴려내기 위한 어프로치 동작을 아주 잘 구사를 합니다.
예.
자, 네.
피광복 선수 8프레임. 9핀 다운입니다. 10번이 남았습니다.
네. 자, 손에 떠날 때 살짝 알았죠?
예.
네, 그래서 자, 무릎을 꿇고 자, 핀 액션을 지켜보는 모습이었는데요.
아, 정말 끝까지 경기 결과를 알 수 없을 정도로 접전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네. 네. 자, 플러스 핸디 12점이 자, 피광복 선수에게는
네. 그 12점을 어떻게 극복할 수 있을까요? 11월에 예선을 치른 남녀 동호인들의 개인전 결승전 경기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네.
피광복 선수 한 개의 핀 10번이죠. 처리됐습니다. 아주 자신감이 있습니다.
네.
점점 더 자신감을 찾아가는 피광복 선수.
자, 이렇게 되면 플러스 12점 때문에 피광복 선수는 9프레임, 10프레임 무조건 공격적으로 자, 스트라이크를 만드는 저 공격적인 전략을 아마 가지고 나올 거예요.
네. 네. 예. 예.
네.
사실 저희가 이 TBC 볼링을 진행하면서 개인전도 그렇고 2인조도 그렇고 새로운 선수들이 나오면 제 기량을 다 발휘 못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아, 다음에 정말 좋은 경기 보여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오늘 피광복 선수는 다 보여주고 있네요.
네. <laughs> 네, 맞습니다.
박혜선 선수 8프레임. 아, 지금은 헤드핀 쪽으로 치우쳤고 차라리 브루클린 지역으로 좀 나가면 괜찮은데 노즈 히트가 되면서 8개의 핀, 2개의 핀이 남았습니다. 6번, 10번.
근데 방금 같은 결과를 봤지만 자, 1, 2번으로 공이 진행을 해버리면 스트라이크를 만들어서 저렇게 포키도 만들 수 있지만 엄밀히 따지면 공이 두 개밖에 해결하지 못하기 때문에 확률적으로는 1, 3 pocketing이 좋습니다.
네. 예. 그렇죠. 예.
네.
처리됐습니다.
네.
박혜선 선수. 스페어 처리하고, 아, 정말 그 초박빙으로 경기가 <laughs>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네.
피광복 선수가 앞서가고는 있습니다만 박혜선 선수에게는 플러스 핸드 12점이 있기 때문에
네.
자, 박혜선 선수 입장에서는 자, 플러스 핸디가 있지만 피광복 선수가 지금 진행했는 결과를 보면 충분히 스트라이크를 다 기록할 수 있는 실력자이죠.
그렇죠. 예.
그러면 본인도 자, 스트라이크를 노릴 겁니다.
예.
자, 라인을 바꿨네요.
아, 지금도 헤드핀 쪽으로. 아, 뭐 저희가 이 오픈 하나가 크게 영향을 미칠 수도 있고 아닌 경우도 있는데 오늘 경기에서 박혜선 선수의 6프레임 오픈이 상당히 크게 작용을 합니다.
네.
한 개의 핀이 남았습니다. 3번 핀이죠.
자, 네.
박혜선 선수.
자, 이 경기를 보면 박혜선 선수는 행운이 많이 따랐던 경기이고, 자, 피광복 선수는 굉장히 타이트하게 긴장을 하면서 만들어낸 자, 8프레임까지 결과이죠.
예. 예. 아, 박혜선 선수 늘 여유 있는 모습인데 오늘 결승에서는 경기 후반은 조금 더 비장한 모습으로 경기를 치르고 있습니다.
네. 네.
이제 피광복 선수. 오늘 피광복 선수가 8번 나와서 6번 스트라이크, 그리고 2번은 9핀 다운, 그리고 스페어 처리.
네.
오늘 아주 잘해주고 있는 피광복 선수입니다.
네.
아무래도 TBC 볼링이 처음이고 많은 카메라와 관중, 조명, 게다가 익숙하지 않은 경기장, 여러 가지 불편한 점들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준준 결승부터 좋은 경기를 펼쳐주면서 결승에서 뭐 가장 좋은 기량을 선보여주고 있는 피광복 선수입니다.
네. 그렇죠. 네네.
성암볼링장 성암클럽, 오늘 응원 나오신 분들 보람이 있네요.
네. 자, 이 레인에서는 다 스트라이크를 기록했었죠. 자, 길을 만들어 놓은 듯한
아, 네. 7개의 핀.
자, 이것이 8프레임의 피광복 선수가 자, 공을 굴려내는 릴리즈 타이밍에 공을 살짝 놓쳤어요.
예. 네.
그래서 아주 얇게 겨냥이 되어서 핀을 남겼었죠.
예. 이러면 또 모르는데요.
네, 그래서 또 이 프레임에는 또 살짝 또 손을 조금 이렇게 없는 듯한 기분으로 앞프레임에 놓쳤기 때문에 조금 잡아주는 느낌으로 아마 투구를 했을 거예요.
예. 예. 네.
그래서 아주 미세한 차이 때문에 또 핀을 남겼습니다.
예. 박혜선 선수가 이 6프레임에 똑같이 남겼었거든요.
네.
4번, 7번, 10번이었는데 지금 피광복 선수도 9프레임에 파운데이션 프레임에 지금 3개 핀 3개를 처리할지 4번, 7번만 처리가 될지.
네.
두 번째 투구 일단은 노려봤는데 지금은 확실하게 이제 노려봤거든요.
네.
그렇지만 오픈이 됐습니다. 아, 이러면 정말 알 수가 없어요. 예. 지금 끝자리로 본다면 1점 차인데 만약에 다 스트라이크 나온다면
네.
박혜선 선수가 세 번 모두 스트라이크를 친다면 234점이고 피광복 선수가 나머지 세 번 모두 스트라이크 친다면 235점이거든요.
네.
알 수 없습니다. 박혜선 선수. 조금 더 박혜선 선수 유리한 것이 일단 스페어 처리를 해놨거든요. 9프레임에.
자, 그렇지만 일단은 이기려면 <laughs> 네.
예, 반해야죠. 예.
상대가 다 쳐야 된다고 지금은 가정을 해야 되죠.
그렇습니다.
상대 선수의 지금 실력을 본다면.
네. 박혜선 선수는 무조건 세 번 모두 스트라이크를 기록하고 기다려야 되는 입장이고 피광복 선수는 세 번 모두 스트라이크 기록한다면 무조건 한 점 차로 이기는 거고요.
네. 쳐야 됩니다. 네네. 네.
한 점 싸움입니다. 한 점 싸움.
네. <laughs>
피광복 선수 9프레임 오픈이 결국 이렇게 또 끝까지 긴장의 끈을 늦출 수가 없게 만드네요.
네.
박혜선 선수. 자, 무조건 스트라이크를 기록해야 됩니다. 10프레임 두 번째 투구. 이 역시 박혜선 선수 저희가 뭐 말씀을 드렸는데 3회 연속 문체부 장관기에서 대구시를 우승으로 이끈 주역이라고 말씀을 드리지 않았습니까? 이런 집중력이 있기 때문에 결국 큰 대회에 나가서도 좋은 성적을 거두는 거죠.
네. 자, 우리가 늘 무엇이 정답인지 알 수는 없습니다라는 이야기를 자주 하지만 지금 방금 이야기했듯이 집중력 이것이 정답인데요.
예.
자, 앞에 프레임 진행해서 오는 동안 1-3 정타를 한 번도 못 가져가다가 마지막 결정적인 순간에 자, 1번, 3번 포켓팅 정타로 더블을 기록하는 박혜선 선수, 아주 순간적인 집중력이 우수한 선수이죠.
네.
네.
예, 박혜선 선수 마지막 투구. 아, 한 개가 남네요. 233점이죠.
네.
일단은 뭐 나쁘지 않은 점수입니다. 233점을 기록했고, 아, 그렇다면 이제 피광복 선수가 예, 부담을 가져요.
무조건 터키를 기록해야 되죠. 네. 네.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자, 세 개를 쳐야 되니까 일단 한 개부터 기다려보죠.
예.
네. <laughs>
만약에 첫 번째, 두 번째 스트라이크 나오고 10프레임 세 번째 보너스 프레임에서 8개를 친다면 <laughs> 동점이 되거든요.
그렇죠. 네.
9개를 친다면 이기는 건데 일단 뭐 10프레임 첫 투구가 중요합니다.
네.
첫 투구를 스트라이크 하지 못한다면 경기는 뭐 내줄 수밖에 없고요.
네.
자, 그런 걸 피광복 선수 잘 알고 있는데 어떤 투구를 보여줄지 10프레임 손에서 떠났습니다. 넘어갑니다.
방금은 제가 그 피광복 선수의 공의 그 진행을 보고 놀랐었는데요. 자, 공이 본인이 원하는 것보다 후킹 포인트가 좀 더 오른쪽으로 진행이 됐어요. 자, 그런데 다행히 자, 오일이 좀 옅은 지역으로 공이 진입해서 자, 입사각이 좀 더 커졌네요.
예. 예.
하지만 네, 일산 포켓팅이 됐습니다.
자, 이제 큰 산 하나 넘었습니다.
네.
이제 또 하나의 산이 눈앞에 있는데 그 산을 넘고 나면 생애 첫 TBC 볼링 출전에 생애 첫 우승을 차지할 수 있습니다.
네. 네.
10프레임 두 번째 투구. 9핀 다운입니다. 아, 역시 핀 하나군요. 예, 이렇게 되면 이제 경기 박혜선 선수가 우승을 차지하게 되는데요.
자, 네. 자, 방금도 자, 라인을 조금 바꿨었어요.
예. 예.
왼쪽으로 조금 내려와서 자, 오일이 짙은 센터를 조금 경유해서 나가서 살짝 들어오는 앵글은 크게 키우지 않은 아주 타이트한 라인으로 자, 더블을 유도를 했는데요.
예.
시도를 했는데 자, 아깝게 자, 핀을 한 개 남겼습니다.
네. TBC 볼링 첫 출전에 첫 우승이 20m 앞에 와 있었는데 놓치고 말았습니다.
네.
이렇게 되면 보너스 프레임까지 가지 못하고 225점으로 경기를 마무리하는데, 아, 그렇다 해도 오늘 뭐 이 피광복 선수
네, 박희선 선수가 12점을 더해서 233점으로 최종 우승하였습니다. 큰 축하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새로운 실력자를 하나 발견했는데요.
네, 맞습니다.
예.
저희가 <laughs> 자, 매번 뭐 경기 때마다 좋은 선수를 많이 만나볼 수 있었지만 정말 오랜만에 정말 아낌없이 칭찬해주고 싶은 피광복 선수였습니다.
예. 네. 예. 아, 서로에게, 아, 지금 배정희 코치, 예.
<laughs>
사실 경기 전에 만약에 박혜선 선수가 우승을 하면 춤을 좀 추겠다. 왜냐면 경기 중에 우리 어머님들도 일어나셨네요.
네. <laughs> 네.
예.